삼엑스투자티비입니다. 삼 배 레버리지로 이백 만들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미국 증시는 폭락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도인데요. 보시다시피 완전 폭락했습니다. 공포와 탐욕지수 바늘은 여전히 공포 구간인 사십일에 있습니다. 미국 증시 마감 현황입니다. 다우존스 일 점 오 퍼센트 하락했고요. 나스닥 종합 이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일 점 육 퍼센트, 필라델피아 반도체 이 퍼센트, 나스닥 백 이 퍼센트 폭락했습니다. 미국 뉴욕 증시는 에프오엠씨 첫날 올해 금리 인하 쉽지 않아 우려에 폭락했다 이런 내용이고요. 뉴욕 증시 금리 인하 시기 후퇴 전망에 하락, 테슬라 무려 오 점 오 퍼센트 폭락했다 이런 내용입니다. 삼 대 지수 이티에프 보겠습니다. 에스오엑스엑스 이백십삼 불이고요. 큐큐큐 사백이십사 불에 일 점 팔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에스피와이 오백일 불에 일 점 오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삼 대 지수가 다 하락했고요. 삼 배 레버리지도 전체가 다 하락했습니다. soxl 삼십팔 점 이 불이고요. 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tqqq 오십이 점 칠 불이고요. 오 점 칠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티이씨엘 육 점 오 퍼센트, 에프엔지 육 점 구 퍼센트, 비유엘제트 육 점 오 퍼센트, 유피알오 사 점 칠 퍼센트 전체가 다 하락했습니다. 반도체 보겠습니다. 에스엑스엘은 육 퍼센트 하락했는데요. 에스엑스에스는 이 퍼센트 하락했죠. 엔비디아, 브로드컴, 텍사스, 에이엠디, 퀄컴, 인텔 뭐 전부 하락했습니다. 매그니피센트 일곱 종목 전체가 다 하락했고요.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엔비디아, 아마존, 메타, 구글, 테슬라. 테슬라는 무려 오 점 오 퍼센트 폭락했습니다. 불전에 육 점 오 퍼센트 하락했는데요. 열다섯 종목이죠. 올라간 종목이 하나도 없습니다. 열다섯 종목 전부 하락했습니다. 에프엔지는 열 종목입니다. 육 점 구 퍼센트 하락인데요. 마이크로소프트를 비롯해서 열 종목이 전부 하락했습니다. 제 계좌도 줄었거든요. 팔천사백이십육만 원 되겠습니다. 삼성증권 계좌는 이억 칠천백팔십사만 원 되겠습니다. 시장 지표 보시겠습니다. 원달러가 천삼백팔십칠 원이고요. 십일 원 올랐습니다. 더블유티아이 유가는 팔십일 불로 또 일 불 내려갔습니다. 채권금리 한번 보시면 십 년물이 사 점 육팔이로 올라가는 모습이고요. 이 년물은 오 퍼센트를 돌파했습니다. 오 점 구삼칠. 지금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는데, 아, 금리 인하가 뭐 올해 중에는 뭐 물 건너갔다 이런 내용이 아마, 음, 회의 주제로 올라올 것 같기 때문에 금리가 지금 올라가는 추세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뉴욕 증시 금리 인하 시기 후퇴 전망에 하락했다. 테슬라는 오 점 오 퍼센트 하락했다 되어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어제 중국에서 완전 자율주행 에프에스디 출시를 위한 규제 문턱을 넘어선 테슬라가 십오 퍼센트 뛰었는데요. 오늘은 오 점 오 퍼센트 폭락했습니다. 일 일 연준의 금리 결정을 앞두고 상황을 관망해야 한다는 투자자들의 결정도 주가 상승에 제동을 건 것으로 보인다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국채금리가 지금 급속도로 오르고 있습니다. 어쨌든 파월 연준 의장의 초강경 매파로 돌아서나 하는 내용이고요. 오월 에프오엠씨 회의가 지금 이제 일 일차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파월 연준 의장이 어떤 결론을 내릴지가 참 중요한데요. 초강경 매파로 돌아설 가능성이 있, 있다 하는 내용의 지금 전망을 보고 있습니다. 연내 금리 인상 가능성이, 가능성 내놓는다면, 아, 그러면 뭐 호재죠. 일일 투자 업계에 따르면 미국의 오월 에프오엠씨 페드는 정책금리를 오 점 이오에서 오 점 오로 동결할 전망이다. 일단 지금은 금리 동결이겠죠. 하지만 예측이 중요한데요. 유월, 칠월, 구월 금리 인하 시점이 유월에 십일 점 오 퍼센트니까 거의 가능성이 없고요. 칠월 삼십일 퍼센트니까 이것도 가능성이 별로 없고요. 구월은 육십일 점 칠 퍼센트인데 이거는 오십 퍼센트가 넘으니까 조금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구월에 문이 열려 있는데 이게 내년으로 넘어가면 이제, 어, 주가는 조금 어렵게 오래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문제는 파월 의장의 발언인데요. 좀처럼 잡히지 않는 인플레이션과 관련해 현재 상황을 어떻게 설명할지에 관심이 쏠린다. 미국에서는 올 일 분기 내내 물가와 고용의 상승 국면이 이어짐에 따라 금리 인하의 시기를 늦출 것을 확신하는 분위기다 되어 있습니다. 초강경파, 매파 발언 나오면 자산시장은 요동칠 수밖에 없다 하는 내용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만일 파월 의장의 발언의 수위를 높여 연내 금리 인상 가능성까지 내비친다면 자산시장이 다시 한번 요동칠 수 있다는 게 전문가들의 예상이다. soxl 차트입니다. 보시다시피 조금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었는데 또 꺾였습니다. 주가가 참고해 주시고요. 차트를 확대해 보면 이렇게, 자, 오늘 간단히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어제는 주가가 폭락해서 상당히 마음이 어렵습니다만은 어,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를 지켜보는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밤 새벽이 되면 결과가 나오겠죠. 자, 구독자 여러분 감사드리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